안녕하세요. 신임 서리집사 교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신임 서리집사 교육을 맡은 박영호 목사입니다. 먼저 이렇게 집사 직분을 받기로 결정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한 부담감이 있을 줄 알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집사 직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여러분이 받게 되는 이 집사 직분이 도대체 뭔지, 또 어떤 마음으로 집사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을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교육이 끝날 때쯤 교육을 잘 들으셨는지 확인하는 질문이 두 개가 나갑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보내주셔야 교육을 받으신 걸로 인정받게 되니까 길지 않은 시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집사를 가리키는 헬라어 디아코노스는 디아코네오라는 동사로부터 파생되었습니다. 이 동사는 섬기다, 수종들다, 봉사하다, 식탁에서 시중들다 등의 의미를 가집니다. 한마디로 섬기고 봉사하는 사람이 집사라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집사가 deacon으로 되어 있는데 이 말은 헬라어 디아코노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디아코노스는 디아, 뭐뭐를 통하여와 콘, 먼지의 합성 명사인데 사람이 분주하게 일할 때 먼지가 일어나는 현상, 즉 부지런히 바쁘게 봉사하는 장면을 묘사한 단어가 바로 deacon, 집사입니다. 집사에 쓰인 한자를 봐도 그 뜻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집사는 한자로 잡을 집과 일사를 쓰고 있습니다. 즉, 일을 잡는 사람이 집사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집사는 종의 직분, 섬기고 봉사하는 직분, 청지기 직분을 가리키는데 우리는 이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몸소 보여주시면서 가장 강조하셨던 모습이 바로 종의 모습, 섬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섬기는 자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말씀해 주셨는데 마태복음 20장 26에서 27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즉 가장 존귀한 존재, 남들에게 높임받는 존재가 누구냐? 바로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사의 개념을 정의하면 집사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남에게 섬김 받으려 하지 않고 남을 섬기는 데 헌신하는 존귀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집사의 기원은 사도행전 6장에 예루살렘 교회가 7명의 집사를 세운 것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의 규모가 점점 커가면서 성장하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더욱 많아지게 되고 동시에 교회가 돌봐야 할 형제 자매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점점 많아지는 사람들과 점점 많아지는 사역들을 12사도들이 감당하다 보니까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는 우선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사도들에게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었는데, 교회가 점점 성장해 가면서 해야 할 사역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바쁜 생활이 이어지게 되면서 기도와 말씀 사역에 소홀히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점점 많아지는 성도들을 관리해야 하다 보니까 구제를 필요하는 사람들 중에 누락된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구제 대상에서 실수로 빠지게 된 사람들을 중심으로 불평과 불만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것이 결국 교회의 분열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도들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지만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실수하게 되면서 갈등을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 즉 늘어나는 사역들로 인해 사도들의 우선순위가 바뀐 문제, 또 성도들 간의 갈등으로 인해 분열되는 문제 때문에 사도들이 고민하다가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집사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6장 3절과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처럼 7명의 집사를 택해서 사도들이 감당했던 사역에 동참하게 했습니다. 그 후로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게 되었고, 7 집사는 구제가 필요한 사람들을 섬기는 사역을 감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7 집사가 세워지게 되면서 교회 안에 있던 그 원망과 시비가 없어지게 되고 성도들 간의 교제가 회복되면서 교회가 올바른 모습으로 성장해 나갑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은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그 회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처럼 집사는 사도들을 돕는 조력자의 위치에 있었고 그 기본 정신은 오늘날에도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집사는 목회자가 말씀 사역에 전무할 수 있도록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는 없어서는 안 될 하나님의 고귀한 일꾼입니다.
오늘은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알아볼 텐데, 하나는 집사의 영적인 자격이고 또 하나는 집사의 도덕적인 자격입니다. 먼저 성경에 나타난 집사의 영적인 자격은 사도행전 6장 3절과 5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 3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사도행전 6장 5절에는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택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은 앞서 말씀드린 집사의 기원, 그러니까 12사도들이 사역을 분담하려고 집사 7명을 세울 때 어떤 사람을 세웠는지 집사의 영적인 자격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또 5절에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러니까 집사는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성령이 충만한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가리켜 방언을 할 줄 아는 사람 또는 신비한 체험을 하는 사람, 이렇게 오해해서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은사나 특별한 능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성령에 관한 말씀이 여럿 나오는데 대표적인 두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말해주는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로 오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는데, 보혜사라는 것은 위로자, 돕는 자, 중보자, 상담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역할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면서 위로하시고 도와주시고 중보해 주시고 상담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성령 충만한 자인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면서 다양한 모습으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는 자, 성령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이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성령 충만함으로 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성령에 대해서 기록한 또 다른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통치를 받으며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9가지 열매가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화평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자비의 열매, 양선의 열매, 충성의 열매, 온유의 열매, 절제의 열매. 성령이 충만할 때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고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데 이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집사의 모습 속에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집사의 영적인 자격은 지혜가 충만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는 지혜가 충만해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지혜가 충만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요셉은 지혜로 애굽의 총리직을 감당했습니다. 또 모세는 지혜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했고 다니엘은 지혜로 꿈을 해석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을 의미합니다. 지혜는 우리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에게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혜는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나오는 열매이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얻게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 말씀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처럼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말씀을 통한 지혜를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야고보서 3장 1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지혜가 충만한 사람에게 8가지의 모습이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얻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신임 서리집사 교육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집사의 영적인 자격은 믿음이 충만한 자입니다. 집사는 언제 어디서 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충만한 사람을 보면 어떤 일을 할 때 자기의 능력이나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을 바라봅니다. 성경에서 믿음이 충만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고 바로 믿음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의 군대에 속한 모든 사람이 자신과 골리앗을 비교하며 두려워하고 있을 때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과 골리앗을 비교했습니다. 믿음 없는 눈으로 봤을 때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싸움이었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다윗에게는 이미 승리한 싸움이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골리앗과 같은 장애물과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또 집사로 봉사하고 섬기다 보면 뜻하지 않은 난관에 봉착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자신의 능력을 바라보거나 환경을 바라보게 되면 실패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게 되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시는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결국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그로 인해 축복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신임 서리집사 교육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으로 늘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집사에게는 세 가지 영적인 자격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이 충만해야 하고, 지혜가 충만해야 하고, 마지막으로 믿음이 충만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집사의 영적인 자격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제부터는 집사에게 필요한 도덕적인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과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디모데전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은 집사가 가져야 할 도덕적인 자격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정중해야 한다 말합니다. 이 정중하다는 말이 영어 성경에는 grave 또는 respect로 되어 있는데 존경할 만한 근엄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집사는 성품이나 행동이나 사역에 있어서 늘 존경할 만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 집사님은 어쩜 저렇게 묵묵히 봉사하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섬기실까? 존경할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당시 초대교회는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외부로부터 오는 핍박과 멸시가 말도 못할 정도로 컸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이 초대교회는 믿음 안에서 더욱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숱한 어려움을 이겨냈던 이 초대교회였지만 결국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이유는 어떤 외압 때문이 아니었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구이언했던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가서는 이렇게 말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말해서 분란을 일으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일구이언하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집사는 언제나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항상 정직하고 진실하게 또 덕을 세우는 말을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쳐야 합니다. 집사가 일구이언하면 성도들 사이에 오해가 생기고 불화가 일어나게 되면서 교회 공동체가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아야 한다 말합니다. 술에 임박힌다는 것은 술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술에 취해 있으면 안 되는 이유는 그 뒤에 나오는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아야 한다 때문입니다. 술에 빠져 있게 되면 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술 기운으로 생각하고 술 기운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은밀한 것을 탐하게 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결국 이 말씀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빠져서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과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한다 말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깨끗한 양심과 믿음의 비밀은 분리된 개념이 아닙니다. 믿음의 비밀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구원을 의미하는데, 이 믿음의 비밀을 소유한 자는 늘 깨끗한 양심으로 신앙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끗하지 못한 양심이 자리 잡을 때마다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참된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데, 이것이 집사에게 반드시 필요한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디모데전서 3장 8절과 9절에 나오는 집사의 도덕적인 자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정중해야 하고, 두 번째는 일구이연하면 안 되고, 세 번째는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아야 하고, 마지막으로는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신임 서리집사 교육을 하면서 집사의 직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집사라는 직분은 어떤 계급을 의미하거나 명예를 나타내는 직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일정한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생기거나 재능이 많다고 해서 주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세우셨다는 확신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집사의 직분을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잘 감당하고, 어디를 가든 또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아가는 존귀한 집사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쁜 중에도 서리 집사 교육에 참여해 주시고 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